왕권에 방해가 되면 장인까지도 제거했던 킬방원을 모시며 끝까지 살아남아 천수를 누린 사람이 있었음. 그는 조선 건국의 공신이자 초기 기틀을 다진 영의정 하륜으로 고려 공민왕 14년 문과급제로 관료가 됨. 이색의 제자로 신돈 측근 양전부사의 비리를 탄핵하다 파직과 유배를 당했다 복직되기도 함. 최영의 요동정벌을 강력히 반대해 끝내 미움을 사 유배되었지만 이성계 회군 뒤 풀려나 다시 기용되고 공양왕 2년 이성계를 제거하기 위해 명나라의 무고한 윤희이초 사건 때도 모의에 맞서다 또 귀양을 가기도 함. 조선이 건국되며 정사일 등 공신으로 책록되었고 이성계의 계룡산 천도를 반대하며 한양 천도의 길을 열었음. 명나라 표전 사건이 터졌을 때 정도전 대신 스스로 입조하여 조선의 위기를 수습하고 돌아왔음. 그러나 정도전의 견제받아 지방으로 좌천과 유배 겪고 은거하며 기회를 엿보다가 1398년 제1차 왕자의 난 때에는 군사동원에 이방원의 승리를 도와 1등 진충좌명공신으로도 책록됨. 태종은 이런 하륜을 신뢰하였고 하륜은 이듬해 명나라로 사행을 떠나 왕위 계승 승인도 직접 받아왔음. 태종의 완벽한 오른팔로 충언을 하면서 태종의 의중도 명확히 파악해 따르며 극한의 처세를 보여줌. 태종이 병들자 3번 넘게 간청하며 고기를 드셔야 회복된다 말해 태종의 건강까지 살뜰히 챙겼음. 태종은 연륜과 지식을 가지고 자신의 명을 충실히 따르는 하륜을 거의 지식인과 같이 사용하기도 함. 태종실록에는 하륜이 500번 넘게 기록되고 그중 하륜에 물었다가 다수 기록될 정도였음. 국가상징 논의에서도 즉답, 추우기는 백호와 비슷하다, 선자기로 바꾸는 게 옳다고 하고 상례 처리 때도 상복은 전각에 보관하고 지팡이는 따로 두라하며 여러 결정 때마다 하륜의 의견을 구함. 그 외 육조 직계제 정비와 신문고 설치, 청계천 준설까지 주도하며 여러 큰 국가 정책에서도 족적 남겼음. 대간들이 하륜의 탐욕과 청탁 사건을 공격해도 태종은 하륜은 죄없다 하며 직접 감싸며 높은 신임을 보였음. 결국 하륜은 선을 지키는 욕심과 극한의 처세를 보여주고 적절한 시기 은퇴까지 하여 70세의 천수를 누림. 핏빛 권력투쟁의 조선 초 끝내 살아남은 처세의 달인, 그 이름 바로 하륜이었음.